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이코스대학교 자료 AI 융합학과 프레젠테이션인데요. 이걸 좀 같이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경영, 그리고 기독교 세계관. 이 세 가지를 융합한 좀 독특한 학과더라고요.
맞아요.
뭐랄까, 흔한 조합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야기 나누면서 이 학과가 어떤 비전을 가졌는지, 또 어떤 교육을 하는지, 누가 가르치는지 이런 핵심 내용들을 좀 파악해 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기술이랑 신앙, 비즈니스. 이게 어떻게 만나는지 보는 게 흥미로울 것 같아요.
네, 분명히 재미있는 지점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우선 비전이랑 미션부터 볼까요? 자료를 보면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맞아요. AI 기술이랑 경영 지식을 융합해서 세상을 섬기는 윤리적 리더를 키우겠다. 이게 목표라고 하네요.
꽤 명확한 목표죠. 미션 문구도 구체적이에요. 신앙과 기술의 융합으로 세상을 섬기는 AI 리더 양성, 이런 식으로요.
또 다른 문구도 있죠. 기독교 가치 기반 윤리적 AI 교육과 실무 중심 경영 융합. 이걸 통해서 글로벌 사회에 공헌하는 전문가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기독교적 가치, 이걸 교육의 중심에 두겠다는 의지가 강하게 보여요. 이게 아마 가장 큰 차별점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윤리적 AI라는 게 그냥 일반적인 기업 윤리랑은 좀 다를 수 있겠어요. 기독교 가치에 기반한 접근이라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뭐 효율성이나 이익만 따지는 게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공동선 같은 가치를 AI 개발이나 경영에 어떻게 녹여낼 건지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겠죠.
흥미롭네요. 그럼 이런 비전이 실제 커리큘럼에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자료에서는 실무 중심을 꽤 강조하고 있던데요.
네, 그 부분이 눈에 띄어요. 학사부터 석사, 박사까지 과정도 다 있고요. BA, MBA, DBA 이렇게요.
아, 과정도 다양하군요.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100% 실시간 온라인 수업이라는 거예요.
아, 전부 다요?
네. 그리고 한국어 맞춤 tutoring도 제공하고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든 이 교육에 관심 있으면 참여할 수 있게 좀 유연하게 만든 것 같아요.
온라인이지만 실시간이고 tutoring까지 있으니 그냥 동영상 강의 듣는 거랑은 다르겠네요.
그렇죠. 좀 더 깊이 있는 학습을 유도하려는 거겠죠. 실무 중심이라는 것도 구체적인 예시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것들이요? LLM 같은 거 활용하는 건가요?
네, LLM, 그러니까 대규모 언어 모델 활용해서 마케팅 자동화하는 거나 뭐 재무 예측 아니면 비영리 조직 사례 분석 같은 프로젝트를 한다고 해요.
하버드 비즈니스 케이스도 쓴다고 하고요.
맞아요.
중요한 건 이런 도구들을 배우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자신들의 가치관, 그러니까 기독교적 윤리 원칙이랑 연결해서 활용할 것인가. 이게 교육의 핵심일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그냥 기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왜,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들어가는 거군요.
네, 그래서 단계별 목표도 달라요. 학사는 기초 역량이랑 신앙 기반 실무를 다지고 석사는 AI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조직 문제를 해결하는 윤리적 리더십을 배우고.
박사는 그럼 더 심화되겠네요?
그렇죠. 박사는 AI와 경영에 대한 심화 연구, 그리고 신앙을 바탕으로 한 글로벌 전문가, 뭐랄까 사고 리더를 양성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와, 체계적이네요. 그럼 이런 교육을 누가 이끌어가는지 교수진도 중요할 텐데요.
교수진 명단을 보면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미래학제 최윤식 교수님도 계시고, 네, 그리고 데이터 분석이나 AI 비즈니스 전략 전문가 마상욱 교수님, AI 활용이랑 신앙 윤리교육 전문가 최진희 교수님, 또 하버드 케이스 기반 AI 경영 전문가 김세광 교수님, 이렇게 여러 분야 전문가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어, 그분 유명하시죠. 정말 다양한데요? 컴퓨터 기술 전공 교수진이랑 기독교 세계관 전공 교수진도 함께 한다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전문가들을 모아놓은 게 아니라 이 학과의 정체성, 즉 기술, 경영, 신앙의 융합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팀을 만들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이분들이 어떻게 시너지를 낼지가 관건이겠네요.
맞습니다. 교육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걸 좀 정리해 볼까요? 오이코스대학교 AI 융합학과의 핵심 특징이랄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뚜렷한 가치 기반 위에서 AI와 경영을 가르친다는 점.
그렇죠. 그래서 윤리성, 그리고 섬김의 리더십을 강조하고요.
두 번째는 신앙과 기술, 이론과 실무를 통합하려는 시도가 구체적으로 보인다는 점, 커리큘럼이나 프로젝트에서요.
그리고 세 번째는 100% 실시간 온라인 수업이랑 맞춤형 tutoring, 이걸 통해 유연하면서도 깊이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는 점을 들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결국 이 학과는 단순히 지식 전달을 넘어서 특정 가치관을 가진 차세대 리더를 키우겠다는 목표가 아주 분명해요.
네, 온라인 중심 교육이나 개인별 지원은 이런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이고요.
물론 이 서로 다른 영역들을 교육과정 안에서 얼마나 잘 융합해낼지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긴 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이 학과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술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시대잖아요.
맞아요. 이런 시대에 오이코스 대학처럼 가치 기반의 기술 교육 접근 방식이 미래 사회 리더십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또 이런 접근 방식이 개인적으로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이네요. 저희는 다음 분석에서 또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